얼마 전 진료실을 찾아오신 50대 남성 환자분이 기억납니다. 잔뜩 찌푸린 얼굴로 들어오셔서는 의자에 앉자마자 깊은 한숨을 푹 내쉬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원장님, 제가 지금까지 이 허리에 쓴 돈만 모아도 아마 그랜저 한 대는 샀을 겁니다. 들어보니 유명하다는 대학병원, 척추 전문병원 안 가본 곳이 없으셨어요. 비싼 신경주사, 좋다는 시술, 도수치료, 남들이 효과 봤다는 건 정말 다 해보셨더군요. 그런데도 여전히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끊어질 듯 아프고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저려서 주저앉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분의 억울하고 답답한 눈빛이 저에게 묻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시키는 대로 다 했는데, 돈도 쓸 만큼 썼는데 도대체 왜 안 낫는 겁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혹시 이런 분들이 계시지 않나요? 병원을 내 집 드나들듯 다니고 치료비로 감당하기 힘든 돈을 썼는데도 결국 제자리로 돌아와서 좌절하고 계신 분들 말이에요. 그렇다면 정말 몸이 고칠 수 없을 만큼 망가져서일까요? 아니면 여러분이 관리를 소홀히 해서 그런 걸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잘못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동안 받으셨던 치료들이 다 틀린 것도 아닙니다. 다만 치료의 방향이 조금 달랐을 뿐입니다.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우리 몸에 통증이 생겼다는 건 집에 불이 난 것과 같아요. 활활 타오르니까 뜨겁고 당장 죽을 것처럼 괴롭죠. 지금까지 받으셨던 그 수많은 치료들, 진통제, 주사, 물리치료, 웬만한 시술들, 이것들은 아주 훌륭한 소방관의 역할을 한 셈입니다. 급한 불이 났으니까 강력한 불을 뿌려서 일단 불길은 잡은 거죠. 그래서 치료받고 나면 며칠 혹은 몇 달은 살 것 같으셨을 거예요. 일단 불은 꺼졌으니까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불은 꺼졌지만 불에 탄 기둥과 서까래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미 검게 그을리고 약해져서 위태롭게 서 있겠죠. 오랫동안 아픈 허리와 관절이 딱 그 상태인 겁니다. 긴 시간 고생하면서 뼈와 인대라는 기둥이 다 삭고 약해져 버린 거죠. 그런데 불만 꺼졌으니 다 됐다고 생각하고 다시 예전처럼 생활을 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약해진 기둥이 버티지 못하고 흔들리다가 조금만 자극에도 다시 불이 붙어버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을 괴롭히는 재발의 원인입니다. 오해는 하지 마세요. 소방관은 꼭 필요합니다. 너무 아플 땐 일단 불부터 꺼야 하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집이 이미 기울어질 대로 기울어졌다면 그때도 계속 물만 뿌리는 게 정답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죠. 그때부터는 소방관이 아니라 무너진 기둥을 다시 세우고 집을 원래대로 튼튼하게 되돌리는 재건의 과정이 필요한 겁니다. 결국 만성적인 통증에서 벗어나려면 바라보는 순서를 바꿔야 합니다. 불을 끄는 소방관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오래된 통증 앞에서 무너지는 구조를 다시 세우는 복원의 시선이 필요하거든요. 한의학에서는 통증을 단순히 없애야 할 적으로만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몸 어딘가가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로 봅니다. 그래서 독한 진통제로 그 신호를 억지로 끄거나 가리기보다는 신호가 울리는 진짜 원인, 그러니까 우리 몸을 지탱하는 구조를 먼저 살펴야 하는 거죠. 기둥이 약해져서 집이 기울어졌다면 기둥을 다시 굵고 단단하게 만들어야 하고요. 지붕이 한쪽으로 쏠려 있다면 균형을 맞추는 과정이 먼저 필요하겠죠. 마치 낡고 훼손된 문화재를 원형 그대로 되살리듯 저는 이것을 재건이라고 부릅니다. 물론 이 과정은 쉽지 않습니다. 잠시 통증을 잊게 하는 것보다 시간도 더 걸리고 꾸준한 노력도 필요해요. 마치 기초공사부터 다시 다지는 것처럼요. 그렇지만 분명한 사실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기초부터 다시 튼튼하게 세운 몸은 비바람이 불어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지향해야 할 건강한 회복의 모습이 아닐까요? 진료를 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가끔 의아해 하실 때가 있어요. 원장님, 저는 무릎이 아픈데 왜 허리를 살피십니까? 허리가 아파서 왔는데 왜 목까지 치료를 하나요? 그 심정 충분히 이해합니다. 당장 아픈 곳이 급하니 그곳만 빨리 어떻게 해달라고 하고 싶으시겠죠. 물론 저도 아픈 곳을 가장 먼저 봅니다. 불이 난 곳을 확인해야 하니까요. 하지만 재건을 위해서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그 다음 단계로 시선을 넓혀서 봐야 합니다. 무릎이 아프다고 해서 무릎만 들여다보고 있으면 답이 안 나올 때가 많거든요. 무릎을 짓누르는 무게가 실은 틀어진 고관절에서 시작되었을 수도 있고, 더 올라가면 중심을 잃은 척추가 원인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이걸 텐트에 한번 비유해 볼까요? 텐트 한쪽이 찌그러졌다고 해서 그 찌그러진 천만 당긴다고 펴질까요? 아니죠. 반대쪽에서 너무 세게 당기고 있는 줄을 찾아서 풀어주거나 중심 기둥을 바로 세워줘야 비로소 텐트가 팽팽해지잖아요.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통증은 피해자일 뿐이고 진짜 범인은 엉뚱한 곳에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아픈 곳에서 시작하되 반드시 그 통증을 유발한 위, 아래, 그리고 몸 전체 숲까지 살펴보는 겁니다. 숨어있는 진짜 원인을 찾아내어 전체 균형을 맞춰주는 것, 그게 바로 몸을 다시 짓는 과정의 핵심입니다. 집을 지을 때 기초공사 비용 아까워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게 우리 가족이 평생 살 집을 무너뜨리지 않게 하는 가장 중요한 투자라는 것들 다들 아시니까요. 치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잠깐 불만 끄고 돌아서면 다시 불이 붙는 그런 임시방편에 쏟는 시간과 비용은 냉정하게 말해서 소비에 불과합니다.
밑 빠진 독에 물붓기처럼 끝이 보이지 않는 싸움이 될 테니까요. 이제는 그 악순환을 끊으셔야 합니다. 조금 더디더라도 무너진 기둥을 다시 세우고 기울어진 균형을 바로 잡는 일. 그렇게 내 몸의 기초를 단단하게 다지는 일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 그건 단순한 병원비가 아니라 앞으로 살아갈 건강한 삶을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가 될 것입니다. 저는 이곳에서 묵묵히 설계도를 펴놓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의 몸이 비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집이 되는 그날까지 제가 꼼꼼하고 우직하게 돕겠습니다. 지금까지 약손유담한의원 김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